충격지뢰도 있어 더군다나. 어? 조지러 가?
가자.
가자.
어? 바로 위인데?
어, 위로 올라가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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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주자.
옥상에서. 옥상에서.
위로 위에서 가자.
어.
위에서 주자. 시야 좀 확보하고.
어? 왼쪽이다 바로? 어? 로봇? 어? 바로 옆에. 바로 옆에. 그쪽이야. 유인 글로 가면 나와. 쫄로 간다. 쫄로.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저기다. 오른쪽. 어.
분명히 여기로 간대.
지금 로봇은 일로 날라다니거든?
들어가?
이쪽.
어떻게 할래? 들어가 볼까 말까?
어? 쏜다. 쏜다.
들어간다. 그냥 들어간다. 성수.
잠깐. 호넷. 호넷 쪽으로. 어? 야, 신음소리.
들어가. 어, 어, 위에다, 위에다, 위에다. 위에다, 위에. 성수 반대쪽이다.
여기 있는데?
어, 잡아.
난 이쪽으로 간다. 어? 한 새끼 다운.
잡았다 하나.
난 얘한테 붙는다.
어, 또 하나 있다. 또 어디서? 어디 쏜다.
이쪽이야, 이쪽.
And another team about to push you. Just F Y I, have fun.
어디지?
어, 저기.
뛰어내렸다? 어디야? 어디? 핑. 핑 좀.
여기, 어, 봤어? 아, 야, 야, 많다, 많다, 많다.
아니, 못 봤어. 핑.
성수 우선 숨어. 우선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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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우선 많아. 우선 숨어.
어, 그러네. 오케이. 어,
하나 잡았다.
잠깐, 잠깐. 어, 도망가자.
숨어, 밑에 숨어. 여기 한 명 더 있다.
어, 어, 오케이.
이쪽에. 우선 일로, 일로, 성수 일로 들어, 안으로 들어, 안으로 들어. 우선 안으로 들어와.
아, 나, 나 쉴드 채우고 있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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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아니야, 그쪽 있어서 그래. 성수 조심해.
응, 온다. 여기. 유인 너 뒤, 뒤쪽, 뒤쪽. 바로 위쪽, 위쪽 둘.
일로 안쪽 들어와. 우선 안쪽으로 와. 성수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우선.
아니, 그쪽에 있어.
그래?
두 팀이야, 두 팀.
어, 싸우고 있잖아. 일로 와, 이쪽으로 와.
갤러리아 쪽으로.
성수 그냥. 아, 거기 숨게 그냥.
어, 오케이.
그래?
일로 왔어. 이 건물 위에 있거든?
있다, 위에 있다. 봤지?
어, 여기 있다. 아, 나 장전.
도망가, 선수 도망가, 우선.
아, 아, 다른 팀, 다른 팀 유인. 나 죽었어. 아, 까비. 다른 팀 왔어. 아, 피 채우고 있었는데. 엠빌이다, 엠빌. 엠빌 사야.
아, 씨발.
아, 뭐야.
아, 죽었어.
봄바디어?
어.
아, 엠빌 사. 두 대 맞고 부쉈다.
아, 갑자기 숨지, 그냥. 아, 숨었어야 됐어.
아, 너 따라갈 걸.
거기 너무 노출된 위치, 어, 너무 노출된 위치였어.
아, 까비.
양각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양각이었어 또. 아, 한 팀 잡고 두 팀이 또 와가지고.
어, 어. 그리고 양각이어가지고 한 번, 우리 한 번 살짝 빠져줬어야 돼.
아니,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채우느라 늦었어.
응,
그냥 널 말대로 그냥 글로 가서 채울걸.
응.
인순아, 그거 알아?
바스티한테 죽었어. 뭐.
나 무단 베풀 또 없어.
그러니까, 또 주스로 가야 돼.
<laughs> 아, 진, 진짜 찐막해야 돼.
가자, 다시.
나 이제 두 시 돼가.
아, 그래?
응.
그러네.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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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만 딱 뜯고 간다. 재밌지?
아, 캐틀 재밌다. 근데 캐틀, 캐틀 좋은데, 캐틀? 따다다다다닥 연막.
캐틀이 근데 어, 맞아. 세 발씩 나가지 않냐?
응.
다다닥 다다닥. 아, 이거 베티나 쓰다가 스피터.
재,